네, 교육감님들 수고 많으십니다. 교육자치 시행 이후에 각자 지역적 여건에 맞는 특성화된 그런 교육 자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교육감님들이 정말 애쓰시고 계시는데요. 저는 우리 교육자치가 지역별 특성을 갖는 그런 교육 계획과 발전을 이루면서 또한 그런 모범적인 사례들이 전국적으로 전파되고 확산되는 이런 어떤 그 작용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두 가지 좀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먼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13분짜리인데, 예.
김경철 여사는
당시 청각장애를 앓고 있었는데 그 군인들한테 진압을 당하면서 무자비한 폭행을 당했죠.
5월 27일 계엄군들이 김경철 여사는
네네네.
당시 청각장애를
혹시 장휘국 교육감, 이 영상 만드신 분 누구신지 혹시 알고 계세요?
누가 만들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본 적이 있고 출연한 사람은
네네네. 이 영상을 경기도에서 학생들 역사교육 하시는 선생님이 만드셨는데, 이제 직접 드론까지 가져와서 촬영도 하시고 또 편집했다고 그럽니다.
네,
그래서 이 영상을 가지고 이후 경기도 학생들에게 5.18 교육을 하고 계신다고 그래요. 경기도 선생님들이 어떻게 광주까지 와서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게 됐는지 알아봤더니 광주교육청에서 전국 선생님들 대상으로 해서 5.18 민주화운동 교육 직무연수를 2018년도부터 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네. 4명의 한 팀이 돼서 5.18 민주화운동 교육을 위해 자율적인 학습 공동체로 만들고 5.18 역사를 배우면서 이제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체험한 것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5.18 역사를 보다 생생하게 역사를 가르친다고 하는데요. 화면을 한번 보시면 이 5.18 직무연수가 전국적으로 상당한 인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보니까 500여 명 가까운 선생님들이 전국에서 신청을 했습니다. 직무연수 마친 선생님들 후기를 보면 생생한 그 성과들이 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 퍼즐, 이건 전남도청 모형입니다. 전국 학교에서 신청을 받아가지고 5.18 민주화운동 교육꾸러미 이걸 5.18 소책자 그리고 보드게임 함께 넣어서 보낸다고 하는데 이미 완판이 되어가지고 저도 이거 구하느라고 혼났습니다. 어렵게 구했는데요. 또 이 책은 이제 올해 5.18 민주화운동 인정교과서로 인정이 된 건데 전국적으로 16,000권이나 배포가 됐더라고요.
예.
저는 제주 4.3 항쟁, 대구 228 민주운동, 부산 경남 3.15과 부마항쟁, 또 광주 5.18 항쟁과 이런 역사적인 어떤 의미 있는 그런 지역적 그 항거들이 전국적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많이 좀 이야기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광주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런 5.18 민주화운동 그 직무연수, 이것을 다른 교육청에서도 지역 그런 역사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좀 계획을 세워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이런 것이 서로가 그 진행이 된다면 어떻게 보면 입체적인 어떤 역사 교육을 우리 학생들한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지는데, 우리 그 제주, 대구, 부산, 경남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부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부산에서는 올 1월 6일 날 지역 역사교육 활성화 조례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역사교육협의회를 구성해서 교원들에 대한 직무연수를 하고, 특히 이번에 나온 부산 민주길을 걷다라는 이 교과서를 활용해서 교사와 학생들이 부산 지역의 민주항쟁이 서린 그 다양한 장소를 답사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확산하고 있고, 이걸 광주나 제주하고도 연계해서 앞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대구 교육감님.
대구교육청에서는 228 학생운동 도서관, 기념도서관이 있어서 거기에서 각 지역의 민주화 운동이나 그 계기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지금 현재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교육감님.
제주는 광주 5.18 같이 하고 있고요. 전남 11구 그리고 경남의 밀양 독립 3.15 한 거 이런 것들을 각 지역교육청과 협약과 더불어서 교류하고 있고 교사 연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이나 전북의 동학 그리고 많은 것들 지역의 역사들이 충분히 우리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또 수학여행도 그러한 쪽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제주 4.3에 대해서 좀 전국적으로 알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좀 진행을 하셨어요.
예, 전국적으로 4.3 역사 교사 직무 연수를 매해 한 500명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작년 원래 못했습니다.
경남 마지막으로.
예, 경남교육감입니다. 광주에 5.18이 있으면 경남은 3.15가 있습니다. 3.15는 우리 근대 민주주의 역사에 있어서는 가장 자랑스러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광주 5.18과 우리 경남 3.15가 같이 서로 합해서 우리 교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연수를 하기도 하고 2년 전부터 제주 4.3하고 우리 경남 3.15도 같이 교원들을 상호 교류하면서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을 지역 우리 교육감들이 지역을 순회하면서 함께하는 노력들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광주 교육감님이 이 모범적인 사례를 만들어 주셨는데 앞으로 좀 개선해야 될 점이나 이런 바라시는 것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들은 조례도 있고 시의회에서 의도적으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그래서 교원 직무연수만 하는 게 아니고 학생들 체험학습까지 매년 500명을 초청해서 합니다. 그게 이제 아까 드론으로 5.18 국립민주묘역 참배한 내용인 것 같은데요. 교육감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지역과 교류하는 것도 저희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산을 편성해서 다른 지역 교직원들이 그 지역의 민주적 역사 현장 또는 우리 역사의 독립항쟁의 역사라든지 이런 데를 체험학습하고 직무연수할 수 있도록 함께 해가는 게 참 중요하다 생각하고 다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윤영덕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이탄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